멋있다 하늘. 와.
야, insert, insert. 딱 놓고.
와. 좋다.
아, 예.
양념장이 엄청 많네.
네, 와. 기가 막히다니까요.
아, 뜨거. 아, 뜨거. 아우, 뜨겁다, 야.
여기 미쳤어요, 형님.
어떻게, 야, 고춧가루는 없냐? 달라 그래.
네, 달라 그러면 돼요.
사장님.
고춧가루는 따로 가져와야 돼요? 고춧가루, 고춧가루.
이게 기본인데.
뭐 거기.
아, 참.
아, 이 물병 때문에 안 보였어.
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으아를 몇 번 하는 거야. 으아.
왜 이렇게 뜨겁지?
예. 김흥국 생각나네.
여자 보면 으아 하나 봐.
아, 예.
너무 뜨겁다.
김홍국도 확실히 밥 나오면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양념이 진짜 다 깔렸어.
아유, 그럼요. 말해 뭐해.
자, 양념 먼저 뭐 먹어.
화면에서 불맛 나긴 거야.
야, 그러니까 불맛이 나네.
불맛이 나.
음. 달라요, 달라.
불맛이.
음.
왜?
개혁이를 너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야, 내 핑계 대는 거야.
어, 야, 얘 봐라. 이걸 또 남겼어?
이 양념이 너무 많다.
아, 이게 원래 맛있는 거지.
그렇죠, 형님. 양념 많이 먹어야 돼요.
안 하나 뺐다. 여봐, 이거 한 잔 먹더니 하나 빼서
응?
<laughs>
진짜 먹었는데 그럼 그냥 먹어야죠, 그럼. 나 뭐 이렇게
그러니까 한번 가봐.
가겠다는 건 아니에요.
시간 내서 가겠다는 건 아니야.
그 체험한다는 건 가고 싶다는 건 가봐, 한번. 아.
그래. 시간 내서 가기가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
나 진짜 궁금해. 너 그뭐 그쪽 상대편 여자 봤어?
못 봤지.
못 봤어. 사진도?
가서 골라야 되는 거예요.
가서 골라야지.
아, 가서 골라야 돼?
네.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가서 고르는 거예요. 잘했잖아요.
커피 먹을 줄 알았어.
야, 들어가서 한 병 더 먹고 오자.
<laughs>
얘는.